안녕하세요, 진영튜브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를 소개해주는 영상인데요. 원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은 제주도지만 어, 여건상 촬영이 불가해서 망원 한강공원으로 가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제주도 다음으로 좋아하는 한강공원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에는 많은 한강공원이 있는데요. 망원 한강공원뿐만 아니라 총 열한 개의 한강공원이 있습니다. 제가 망원 한강공원 촬영을 나간 날은 사월 이십이일 금요일이에요. 이날은 좀 흐렸던 날로 어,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흐린 날의 한강을 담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한강은 날씨가 좋은 날에 가는 게 제일 좋지만 흐린 날의 한강은 그런대로 분위기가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장소가 제가 망원 한강공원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입니다. 다른 한강공원보다 강과의 거리감이 더 적은 것 같고 물소리를 들으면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거든요.
망원 한강공원에는 이곳을 제외하고도 강의 강변을 따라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해줍니다. 이곳의 사람들은 자유롭게 돗자리를 깔고 가져온 음식을 먹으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막상 촬영을 마치고 나니 시간이 많이 남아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스타벅스 망원 한강공원점에 들렸습니다. 스타벅스를 이용하고 나니 한강공원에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습니다. 너무 신기해서 잠깐 찍어봤네요. 이렇게 모두가 좋아하는 한강공원 한번 찾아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